팀장님이 갑자기 말함.
이번 주엔 좀 쉬고 와. 비행기표는 내가 끊어놨다.
웬일이래. 회사 삼 년 만에 처음 듣는 배려. 헐라. 드디어 인정받은 건가? 회사 사람들 박수 쳐주고 잘 쉬고 와까지 함. 완전 감동함. 눈물 날 뻔함. 근데 비행기 출발 시간은 내 퇴근 시간 삼십 분 전. 좀 급하긴 했지만 역시 멋진 배려구나 하고 출발함. 그렇게 며칠 뒤 복귀하자마자 회사 톡 확인함. 남은 개인 물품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사무실 가보니까 내 자리 없음. 의자 없음. 이름표도 없음. 아, 이건 소리 없는 퇴사였음. 나만 몰랐고 다들 알고 있었던 분위기였음. 퇴직서? 없음. 면담? 없음. 이유? 모름. 그냥 휴가처럼 나가게 하는 해고. 감정 상했냐고. 아니, 지금은 괜찮음. 왜냐면 잘린 김에 쉬어간다고. 내가 지금 제주도에서 맥주 마시고 있거든요. 크크. 근데 솔직히 책상은 좀 아쉬웠음. 진짜 반전이었음. 하하.